삼 분 저자 요약. 칸트 이. 사상, 철학의 중심을 인간 이성에 두다. 칸트의 철학은 인간 이성을 분석하는 데서 시작합니다. 그는 인간이 세상을 어떻게 아는가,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묻습니다. 이를 위해 순수 이성 비판, 실천 이성 비판, 판단력 비판이라는 세 권의 책에서 각각 인식, 도덕, 미학을 다루며 근대 철학의 기틀을 완성합니다. 일. 인식론. 세계는 우리 인식의 조건 안에 있다. 칸트는 인간 인식이 단순히 감각을 받아들이는 수동적인 작용이 아니라 시간과 공간이라는 형식, 그리고 범주 해태와들을 통해 능동적으로 세계를 구성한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코페르니쿠스적 견해입니다. 대상이 인식에 맞춰진다. 우리는 현상만 알 수 있고 물 자체는 결코 알 수 없습니다. 즉, 인식에는 경계가 있으며 이성을 절대화할 수 없다는 겸손함이 요구됩니다. 이. 윤리학. 인간은 목적 그 자체다. 실천 이성 비판에서 칸트는 도덕을 행복이 아닌 의무로 정의합니다. 그는 도덕 법칙은 보편적이어야 하며 모든 인간은 수단이 아닌 목적 그 자체로 대우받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정언명령입니다. 너의 행위가 언제나 동시에 보편적 법칙이 될 수 있도록 행동하라. 칸트는 인간 내면에 있는 도덕 법칙을 이성이 부여한 자유의 표현으로 봅니다. 삼. 미학과 목적론. 감성과 이성의 조화. 판단력 비판에서 칸트는 미와 숭고의 경험은 주관적이지만 모두에게 공통된 감동을 줄 수 있는 판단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자연의 조화 속에서 이성과 감성이 통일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또한 자연과 도덕, 과학과 예술의 경계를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결론. 인간 이성의 위대함과 한계 인식. 칸트는 철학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으며 어떻게 행동해야 하며 무엇을 희망할 수 있는지를 체계적으로 정립했습니다. 그의 사상은 인간 이성에 대한 신뢰와 함께 그 이성의 한계에 대한 겸허한 인정을 담고 있습니다. 이성은 곧 인간다움의 표현이며 동시에 책임의 출발점이라는 것이 칸트 철학의 핵심입니다.